얘도 이거 설치하고.
그런 거 같아.
이거 너무 예쁘죠? 네. 원래 한 4만 원에 내가 팔던 건데 지금 1,000원에 판답니다. 바로 삽니다.
나 그거 잘하는데.
<laughs> 그림이나 그리세요.
립싱크하면 된다, 립싱크.
진짜 잘한다. 어떻게 이쪽 인터뷰해야 돼?
연습했다면서요? 빨리 해보세요, 바나나. 연습했다면서요?
제 그림을 그려주고 계십니다.
연습을 조금 하긴 했는데.
아유, 옷이 어려워.
옷이 어려워요?
지퍼 생략을 할게요.
네네, 생략하세요.
제 더러운 팔레트를.
아, 이게 예술이죠.
근데 제가 봤던 팔레트 중에 제일 예뻐요.
진짜요?
네.
진짜요?
어디 올리신 데 있어요?
태도? 저요.
어, 진짜? 와, 귀엽다.
아, 목걸이
똥하고 생겼네. 아, 너무 예쁘다. 이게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이거 8,000원이에요.
어, 진짜 이거 뭐 엽서예요?
엽서라고 해야 되나? 뒤에가 이게 좀 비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엽서로 되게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영상 아니에요?
영상이야. 네. <laughs> 피카츄 한번 해줘요. 피카츄! <laughs> 아이고, 구독자 늘고 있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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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이! 어, 닌자!
찍고 있어요?
어, 안녕.
배드민턴장까지 갔다 왔다며요? 어, 우리 저기 뒤로 계속 돌았어.
안녕, 닌자.
와, 우와, 이렇게 생기셨어요.
어, 그래요. 처음 봤네요. 닌자에 이렇게 생겼었어요?
너무 가까이 오세요.
어, 그러니까요.
매력님, 와, 이거 물건 한번 골라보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진짜?
네네.
솔직히 근데 그거 2만 원은 받아야 돼.
아, 진짜요?
2만 5천 원은 받아야 돼가지고.
이거 클래스도 안 적혀있네요. 클래스.
어, 책 사시게요?
네, 책이 너무 그림이 너무 귀엽네요.
그렇죠.
네.
발로 그렸어요.
아.
맥도날드에서 주는 거요?
네, 지금 하고 있는 거.
아, 진짜?
해피밀 6개 사서 다 나눠주고 <laughs> 장난감만 갖고.
이제 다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요?
아,
동영상이야?
<laughs> 지혜 누나.
<laughs> 아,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쇼핑 너무 잘했어요.
네. <laughs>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다음에는 맛있는 거 음식 위주로 해주세요. 저도 놀러 오게.
아, 다. 아, 너무 어둡게 나와.
원더가 제일 갖고 있어 올렸는데 보고 내가 사야겠다.
자, 여기 카페 102라는 곳에서 재밌게 잘 끝냈습니다. 네. 돈도 많이 벌었어요. 저 한 15만원 판 것 같은데 느낌이. 네, 오늘 맛있는 저녁 먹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포스터 받아 다스라. 포스터. 어? 뭐야?
두 개 주셨어.
받으라 그랬지, 두 개나.
네, 왜요?
어디다 붙일 포스터야?
나 괜찮아요.
나 괜찮아.
방에 붙여요.